저 플레이어 각 자원 천 넘게 보유할 수 없습니다. 나이스. 이걸로 갈까?
어, 난 별로야, 난 별로야.
자, 우리 보여주자. 우리 거 능력.
당장 존.
야, 그래도 내 능력으로 이긴 거네. 어떻게 보면 그 성큰 만들어진 것 때문에.
그거 쓸모도 없었어. 그 바퀴벌레 여왕 때문에 이겼어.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바퀴벌레 여행이 개사기야, 그거.
<laughs> 그 브루드링 보자.
어.
어, 저 플레이어 각 자원 천 넘게 보유할 수 없습니다. 나이스. 이걸로 갈까?
어, 난 별로야, 난 별로야.
별로야?
나 바꿨어.
나 천 넘게 보유로 갈게. 보유할 수 없습니다로.
아, 또 별로야. 아, 개별론데?
나 그냥 천 넘게로 간다.
아, 나는 그냥 쉴드가 빨리 회복되는 거밖에 없어. 아, 개똥인데?
자,
어, 암살자 있는데 우리 편 암살자?
<laughs> 암살자 뭐야?
그건가 보다. 아, 아칸, 어.
난 그거 갈게. 상대 저거 저거 돈 천 이상 보유 못한 그거거든? 근데 돈 천 이상이 후반 가야 좋은 거지 초반은 상관이 없어. 어차피 천 안에서
형, 눈, 형, 뭐라고?
그거 천 이상 안 모이는 거 돈.
아, 그거야?
그거 별로 안 좋잖아 초반에는.
아니야, 조, 좋아. 초반, 초반으로 계속 몰아붙이는 건 좋지.
아니지, 초반이면은 상대는 계속 돈 쓰는 건데 안 좋지. 그러니까 후반이 좋지. 후반에 좋은 거지 이거는. 초반에 어차피 얘네들 계속 소모할 거란 말이야. 천 이상이기 때문에. 그지? 그럼 우리는 후반으로 몰아넣어야 돼. 캐논 지으면서.
아, 나는 뭐 쉴드 배터리를 지어야 되는데, 근데 씨, 그 필요도 없는 것이야. 아, 쉴드 회복, 어.
뭐였는데? 능력이?
쉴드, 지속적인 쉴드 회복이래. 그러니까 그냥 별로 안 좋아. 뭐 쓸모야.
아, 그거잖아. 그 프로토스 죽어도, 그러니까 맞아도 쉴드 계속 차는 거잖아. 빨리 차는 거네. 니거.
어,
쉴드 빨리 차는 거 그거네.
맞아.
음. 그러면 니도 계속 전투해주는 게 좋은데?
그치, 그치.
어, 전투를 계속 해줘. 자, 일단 캐논 지으면서 어차피 상대는 지금 계속 돈을 써야 되거든? 우리는 장기전 가면 유리해. 어쨌든 상대 천 이상 안 모이니까. 장기, 이번에 작정하고 방어하고 장기전 갈까? 어? 어때?
아니, 그래도 되지.
어, 나, 나 작정하고 장기전 갈게요, 그냥.
장기전 가자.
캐논 박으면서. 어차피 상대 천 이상 돈 안 올라가거든? 우리가, 그러니까 초반만 막으면 돼. 어. 그러니까, 차라리, 사질러 가지 마.
어? 난 쉴드 배터리 미친 듯이 지어야겠다. 열두 개 지으면은 쉴드 계속 거의 무적인 것 같은데?
아, 쉴드 배터리 지어줘야 돼, 니- 너는?
아니, 마늘, 그냥 지어놓으면.
아, 자동으로 차는 게 아니라?
아니, 자동으로 차. 근데 지으면 더 빨리 찬대.
쉴드가? 아, 그러면 쉴드를 배터리 엄청 지어야겠네. 난 그냥 캐논 받고 난 장기전 갈게, 그냥. 어차피 상대 천 이상 돈을 못 모으니까.
어,
니네한테도 더 좋은 거야, 장기전 가면.
그냥 캐논 박으면서 장기전 준비. 가스 파면서 업그레이드 하면서 이렇게 갈게요. 어차피 상대 천 이상 돈이 안 모여. 어. 그 얘기했나? 니네 돈 천 이상 안 모임.
어, 상대한테 얘기했어.
<laughs> 나이스. 아예 아예 완전 장기전으로 가주면서.
장기전도 몇 명 좀 까놓고 하면 좋지. 몇 명 좀 까놓게 내가.
그럼 재미없잖아.
한 놈이라도 까놓으면 좋지. 아, 넥, 아이, 뭐, 넥서스 또 십 분 뒤에 사라질 수 있으니까 미리 하나 지어놔야겠다.
아, 맞네. 맞네, 맞네. 여기서는 더블 넥은 기본이야, 그지? 무조건?
그치.
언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더블 넥은 지어놓고, 여기서도 바로 만들고, 바로, 바로, 바로 가지고, 가지고, 어차피 상대 지금 천 이상 돈 안 모이거든? 어.
어, 근데 쉴드가 빨리 차긴 한다.
<coughs> 이러고 아예 캐논 박으면서 나는 장기전 준비. 어. 아예 장기전 준비. 어차피 상대 천 이상 안 모이거든. 상대 탱드랍 다닌다고. 오케이, 확인.
확인.
상대 탱드, 탱드 확인. 상대 탱드 확인. 탱드 확인. 탱드 확인. 어차피, 어차피 장기전 컨셉. 무슨 업이 됐다. 자, 여기서 가지고, 자, 여기서도 세 개 정도 만들어주고, 자, 아, 상대도 돈 없애는 능력이에요? 아, 맞네.
어, 왜? 나 지금 돈 잘, 잘 모으는데? 아닌가?
몇인데?
천 이상 안 모이나?
몇인데 니가?
아니, 나는 그냥 유닛을 되게 빨리 뽑고 있었고.
어, 나도 지금 빨리 뽑고 있는데. 그러니까 천 이상 안 모이나 보네. 지금 보니까. 보자. 아, 모이는데? 천 이상 모이는데? 나 방금 체크해봤어. 어, 천 이상 모여.
와, 나 배터리만 미친 듯이 짓는다. 이거 지으면 쉴드가 거의 안 줄어.
오, 그러면 전쟁하면 이제 쉴드 안 줄겠네.
<laughs>
오, 나이스한데? 헬 일단 가볼게요.
몇 시, 몇 시, 몇 시?
유닛 없긴 한데 아홉 시네. 일단 가는 데까지 가볼게요. 싸먹어. 오케이. 바로 십일? 맞고 십일? 오케이. 일단 맞고. 맞고 바로 십일.
오케이, 밀었다. 이제 스근하게 합시다. 스근, 스근하게.
스근하게.
스근하게. 이렇게 합시다.
스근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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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근하게.
아니, 쟤 왜 자꾸 또 리아제 씨 막판인데. <laughs> 쟤 우리 엄청 이기고 싶나봐.
리리 오케이. 어. 스근하게.
쟤 우리, 어, 찐막, 찐막. 쟤 우리 절대 못 이길 텐데.
찐마. 우리가 지금 저기
저분, 저분, 님. 시청자임?
어.
아니, 아니면.
<clears throat> 우리 시청자인가? 시청자세요?
아, 한 명 미네랄을 많이, 뭐 그런 건가 본데?